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예술대학교 개그동아리 개그클럽 포스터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과연 개그클럽은 어떻게, 어떤 식으로 포스터 촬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뭔데?
아, 개그클럽 촬영 있다 해서 왔거든요.
아, 제대로 오셨네요. 저 이제 따라오세요. 배시윤에게 그죠? 나가. 배시윤에게 개그클럽이란 인생의 전부다.
아, 인생의 전부죠.
집?
집?
집보다 오래 있어요.
집보다 오래 있어요.
열여덟 시간을 마동 이백이 호에 있고 집에서 다섯 시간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
개그클럽이란 연애죠.
야.
하면 안 되는데 제일 하고 싶어요.
혹시 연애를 하고 계신가요?
아,
아, 예, 예, 아, 여기까지.
저의 왼팔과도 같은.
왜 굳이 아, 왼손잡이세요?
쓰지 않는다.
오른손, 오른손잡이인데 굳이 왼팔한 이유.
자주 쓰는 건 오른손이고 이제 많이 쓰는 <laughs> 다시 지우면
나가, 나가.
개그클럽이란 fun, happy, <laughs> laugh.
음. <laughs>
Yeah, 개그클럽.
개그클럽.
안녕하십니까. 개그 삼십오 기 홍성합니다.
아, 좋아요. 에너지가 항상 좋은 친구고 인사도 잘해, 센스도 있어, 어? 말도 잘 듣고 항상 애들 챙겨주고. 근데 안 웃겨요.
재미만 없습니다.
재미만 없어요. 아우, 잘생김이 계속, 어, 잠깐만, 계속 깨, 계속 묻어있어요. 자, 질문 하나 할게요. 삼십오 기 강찬이에게 개그클럽이란?
어, 저에게 개그클럽이란 동전과 같은 존재입니다.
동전? 아, 이게 중의적인 의미가 많은데 어떤 의미죠?
설명해드릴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이 긁지 않는 복권이라면 이 긁어줄 수 있는 동전, 그게
야. 싸움을 너무 잘해서 자기 분을 주체 못한 삼십오 기가 한 명 있다고 해서 제가 만나러 왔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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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도 되죠? 잠시 촬영 잠깐만. 괜찮습니다.
네, 된다고 하십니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개그 삼십오 기 마초맨 김현민이라고 합니다. 어, 운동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운동장. 아, 이것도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저 혼자 뛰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뛰고 다 같이 놀고 다 같이 즐기고 이러한 이제 희노애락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 저희들만의 공간.
어. 그런, 그런 공간. 그게 개그클럽이다. 그게 현민이에게 개그클럽. 와.
안녕하세요. 개그클럽 삼십사 기 허락부장 김민성입니다. 오늘 이제 포스터 촬영을 시작을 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럼 안녕.
아름다운 개그를 위하여. 아.